행사가 너무 크게 빛나고 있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리고 추도사를 해주신 김영석 교수님 먼저 가셨지만 찾아뵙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김관영 저희 아버지 체육관을 정말 반대를 무릅쓰고 만들어주신 아버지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또 황교안 총리님, 또 김문수 장관님, 또 오세훈 시장님, 추경호 대표님, 또 요즘 활약을 하고 계신 우리가 보수의 그 희망을 보게 됩니다. 우리 자꾸 응원하고 있습니다. 안타까운 것은 대통령께서 외교, 선린 외교를 많이 하고 오셨는데 그런 것이 홍보되지 않고 이렇게 자꾸 빗전이 되다 보니까, 그러나 노력하고 계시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예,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점잖으신 우리 추경호 <laughs> 대표님, 네, 존경합니다. 네, 그리고.